안녕하십니까. 석의방법론 제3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본문 평가. 어떤 게 우리가 뭘 텍스트로 해서 성경을 해석하고 서기를 할 것인가? 마소라 사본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 왜냐하면 사해 사본은 일부분만 있어요. 성경 66권 다 있지만 부분 부분들만 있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소라 사본이 중요하다는 걸 우리가 알았어요. 그리고 어떤 성경을 번역하든지 간에 마소라 사본을 놓고 번역해요. 이게 더 이제 원문 성경이라는 것이 더 밝혀졌잖아요. 근데 우리가 마소라 사본 다음에 이제 역본에 BHS Biblical 이제 슈투트가르트, 그 이제 BHS 성경은 레닌그라드 성경이라고, 레닌그라드 약 한 1000년에서 1100년 그 이후에 이것의 제 다음 판입니다. 뭐 4판 이렇게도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 오늘 대부분의 학자들 또 신학생들, 목회자들 중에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구약 히브리어 성경이 BHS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BHS 성경을 놓고 번역을 한단 말입니다. 어느 나라 성경을 번역하든지 간에. 그러니까 이게 마소라 사본을 놓고 번역을 했거든요. 역본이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가지고 있는 영어 성경은 제가 특강을 할 때 그 제네바 성경 훌륭하죠. 그런데 그 다음에 킹 제임스 버전은 더 오랜 시간, 더 많은 학자들에 의해서 번역이 됐기 때문에 킹 제임스 버전. 그래서 우리가 다른 언어로 보통 번역을 할 때 마소라 사본, BHS 성경, 킹 제임스 버전을 놓고 다른 나라 말로, 그 나라 말로 이게 성경을 번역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설교를 할 때, 서기를 할 때 마소라 사본이나, 마소라 사본은 이제 구하기 어렵죠. 그래서 BHS 성경, 그리고 킹 제임스 버전, 이런 기초적인, 기본적인 성경을 놓고 성경 해석, 다시 말하면 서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죠? 자, 이렇게 본문 비평이 첫 번째라면 두 번째는 문서 비평이에요. 문서 비평. 문서 비평. 제가 아까 서두에 얘기했죠. 자유주의 신학자들의 그 서기 방법론입니다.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서기를 처음 할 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 이걸 전제로 깔고 도마 위에 올려놓고 난도질을 하는 거죠. 칼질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친구 중에 이 친구는 참 세계적인 신학자이기도 한데 김경래 박사라고 지금 뉴욕의 그 중국인 신학교 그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후학을 양성하고 있는데 이 친구는 히브리 대학에서 그 사본학을 전공했어요. 그런데 이런 걸 공부하면서 회의에 빠졌죠. 그러면서 이걸 이제 자유주의 신학의 서기에서 해석 방법에서 이제는 개혁주의 해석 방법으로 어떻게 하면 바꿔나갈 수 있을까? 좋은 건 취하고 다시 연구해서 그런 이제 학문을 가르쳐요. 참 거의 개혁주의 입장에서는 볼 수 없는 보기 드문 그런 탁월한 학자입니다. 자, 문서 비평. 그래서 이제 우리가 흔히 들을 수 있는 것들이 문서설이죠. 문서설. 문서설은 말 그대로 문서의 조합이라는 거죠. 창세기 1장에 엘로힘이 많이 나온 것은 <clears throat> 엘로힘의 첫 영어의 머리 글자 이 문서라고 표기를 했어요. 이 문서. 이건 이 문서라는 겁니다. <laughs> 하나님의 말씀이라기보다 전해져 내려온 이 문서. 그 다음에 창세기 2장에서 야훼, 엘로힘 야훼, 야훼가 계속해서 1장에서 한 번도 안 나오는데 2장에서는 야훼가 나와요. 그래서 영어의 첫 머리 글자 J 문서라고 해요. J 문서. 그 다음에 뭐 P 문서, 뭐 이제 여러 가지 문서들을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 문서가 J 문서죠. 야훼 문서라는 거죠. 야훼 문서. 이런 문서가 편집이 된, 그러니까 성경의 편집서를 강조하는 게 이 문서 비평, 문서설이에요. 자, 그래서 창세기 1장과 2장을 편집한 거라는 거죠. 미치고 환장하고 팔딱 뛸 노릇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모세에 의해서 기록된. 그럼 우리가 어떻게 평가하고 비평해야 되겠습니까? 자유주의자들, 이런 사람들과 어떻게 대화를 하고 토론을 해야 되겠어요? 물론 제가 뒤에 그 방법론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오지만 창세기 1장의 목적은, 창세기 1장의 기록 목적은 하나님의 전지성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능력의 영원성이에요. 그래서 엘로힘이라는 단어 자체가 전능하신 하나님이거든요. 전능하신 하나님.
그래서 계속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실 때 전능하시다, 오류가 없으시다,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계시다. 그래서 창조라는 단어도 뭐 이제 야짜르 뭐 이렇게 여러 단어들을 바라 창조, 뭐 야짤 창조 이런 식으로 다르게 단어를 쓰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표현하기 위해서 엘로힘을 썼고 2장부터는 이제 에덴 언약, 에덴 동산에서 언약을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언약의 하나님의 이름인 야훼를 쓴 거예요. 그 언약의 하나님의 이름을 주시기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야훼라는 이름을 먼저 사용하신 이유가 언약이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2장에서. 그래서 여호와 야훼라는 하나님의 호칭을 쓴 거예요. 하나님의 호칭은 다 달라요. 이 하나님의 호칭이 다르다고 해서 문서가 다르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집에서는 아버지시지만 아버지, 학교에, 교회에서는 이제 목사님, 또 학교에서는 교수님. 그런 다 같은 사람이잖아요. 근데 한 사람이잖아요. 한 사람. 호칭은 다 달라요. 때와 장소에 따라서. 성경도 때와 장소에 따라서 하나님에 대한 호칭이 다 다를 수 있는 거예요. 다윗은 아도나이라는 단어를 아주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쓴 인물이 다윗입니다. 아도나이는 주예요. 주, 나의 주인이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종으로, 오벳으로 종으로 표현했고, 하나님은 아도나이. 이게 사무엘하 7장에 집중적으로 나오는 하나님에 대한 호칭이고요. 다윗은 이 호칭을 즐겨 썼어요. 계속해서 썼어요. 당신은 나의 주인이고 나는 당신의 종일 뿐입니다. 하찮은 종입니다. 당신의 뜻대로 하십시오. 이게 다윗의 신앙 고백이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호칭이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구태여 이 사람들은 갈기갈기 찢어놓으면서 문서설을 주장한 겁니다. 장 오스틴이라는 사람이 문서설을 주장했고요. 벨하우젠이라는 독일의 학자에 의해서 벨하우젠 학파, <coughs> 이 문서설이 꽃을 피웠죠. 그러나 지금 자유주의 학자들한테도 문서설은 외면받는다 했죠. 그만큼 문서설은 설득력이 별로 없어요. 아까 제가 얘기한 것들이 더 설득력이 있고요. 또 하나는 자, 하나님의 호칭. 또 하나는 그 1장 성경의 그 방법론에 있어서 조금 먼저 말씀드리자면 구조, 성경의 structure가 처음에는 거시적인 관점에서 말씀하셔요. 그래서 6일 창조, 2장에 가면은 인간 창조, 3장에 가면은 에덴 창조, 점점 점점 미시적, 거시적에서 미시적으로 바뀌잖아요. 이걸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zoom and close-up 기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쭉 이렇게 성경 기록되다가 중요한 부분은 클로즈업 시키고 또 중요한 부분은 클로즈업 시키고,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성경이 쭉 기록되어 있는 것이 성경의 structure라는 것입니다. 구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1장에 천지 창조에 대해서 기록하고, 그 다음 다시 또 2장에 대해서 인간 창조에 대해서 자세하게, 그리고 에덴 창조 자세하게, 4장에 가면 족보에 대해서 자세하게, 족보에 대해서도 쭉 나오다가 가인, 그리고 쭉 나오다가 뭐 이제 그 노아 중심 인물이잖아요. 클로즈업 시키는 거죠. 그러다가 또 아브라함에 대해서, 아브라함 족보에 대해서 또 중요한 인물이니까 클로즈업 시키는 거예요. 이게 zoom and close-up 기법이고, 이게 거시적 관점과 미시적 관점의 차이예요. 예를 들어서 출애굽기 같은 경우에는 십계명이 기록이 되어 있지만 이제 광야에 바로 들어왔어요. 가나안까지는 40년이 필요해요. 그래서 십계명도 거시적 관점에서 멀리 그렇게 기록했어요. 그러나 신명기에 나오는 십계명은 더 길어요. 더 자세하고. 왜? 이제 금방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미시적 관점에서. 그러니까 그 이제 뭐 레위기에 나오는, 출애굽기에 나오는 그런 율법들도 신명기는 더 자세하게 기록을 해놓고 있는 이유가 미시적인 거예요. 지금 바로 들어가니까. 그러나 출애굽기나 레위기는 앞으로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거시적인 면에서만 기록해 놓으면 속의 목적을 달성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다른 게 아니라 같은 말씀이지만 관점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숲을 봐야 할 때고요. 또 지금은 신명기는 나무를 봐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의 structure예요. 구조예요. 그러니까 그 구조 부분은 뒤에 가서 우리가 다룰 것이고, 방법론 중에 제일 중요한 부분이 구조예요. 그래서 우리가 structure 부분을 더 자세하게 공부하고 학습하려고 하는 것도 거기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자유주의 신학자들의 그 서기 방법론은 이런 식입니다. 본문 비평, 문서 비평, 그리고 여기에 더 나아가서 세 번째는 양식 비평이에요. 양식. 양식 비평, 폼이죠, 폼. 그러니까 폼을 비평하는데 이 사람들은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는 걸 전제 깔고 있죠. 그러니까 아브라함 사건도 케리그마, 설화라고 가르쳐요. 설화. 이건 하나의 전래동화, 전래동요 같이 내려오는 하나의 그 전설이라는 거죠. 이 사람들 얘기가 그래요. 아니, 성경을 믿지도 않는데 무슨 신학을 공부하고 신학자 노릇을 하고 무슨 뭐 목사 타이틀을 갖고 있느냐 말입니다. 기가 막히죠. 차라리 신학자나 목사 타이틀을 떼버리고 성경을 난도질하는 건 괜찮아요. 근데 이 사람은 이런 식으로 자기들이 그 신학 발전에 공헌한다고 굳게 믿고 있어요. 그러니 무슨 신학교에서 홍해를, 바다를 직접 건넌 게 아니고 갈대 숲을 지나는데 멀리서 보면 이렇게 바다같이 보인다. 그래서 뭐 홍해를 건넜다 하는데 사실은 갈대 숲을 건넌 거다. 이따위로 가르치는 거예요. 그럼 성경은 뭐하러 읽는? 성경에 나타난 모든 기적을 이 사람들은 다 인정하지 않아요. 다 부인해요. 홍해가 갈라지고 그것도 아니라는 거죠. 인간적이고 인본주의적인 해석 방법을 도입하고 그걸 억지로 갖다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과학을 얘기하고 그런 식으로 성경을 해석하고 가르쳐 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그런 걸 공부하는 신학생들이 자기 교회 가서 그걸 설교할 수 없잖아요. 요즘도 교회들마다 우리 한국에서 제일 오래된 장로교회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뭐 한국인의 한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따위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 사람이 한국 최고의 장로교 신학교에서 가르쳐 왔어요. 그리고 교수들이 그걸 옹호하고요. 교인들은 나뉘어지고 뭐하러 목회하고 뭐하러 목사하는 겁니까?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믿지 않으면서 신학을 왜 공부를 하는 거예요? 다 떼버리고 그냥 공부를 하죠. 이런 식으로 혹은 가연설을 주장해요. 도케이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그 신성만 강조해요. 신이기 때문에 그 인간의 어떤 이런 것들은 가연설이라는 겁니다. 펑 하면서 나타나는 그런 거라는 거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마가의 다락방에 펑 하고 나타나는 거는 실제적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도케이즘, 가연설이라는 걸 가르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그러니 참 이건 기가 찰 노릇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방어하고 연구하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서기 방법론에서 부딪히는 겁니다. 계속. 물론 성경 해석학은 범위가 더 크니까 성경 해석학에서 몇천 년 동안 지금 부딪히고 있는 거죠. 계속해서 부딪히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교회사를 보면 계몽주의 시대 때는 거의 다 넘어가 버렸어요. 자유주의 신학에. 그러다 종교개혁이 반전되면서 종교개혁 때는 이 개혁주의 신학이 다시 더 강화되기 시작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 시대가 바뀌어져 오고 있는 겁니다. 또 성경의 해석도 바뀌어져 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양식 비평이고요. 네 번째는 수사학적인 비평입니다. 이 수사학적인 비평을 아리스토텔레스가 수사학이라는 말을 맨 처음 썼어요. 다시 말하면 아리스토텔레스적인 관점에서 성경을 비평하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수사학이 필요해요. 맨 뒤에 까, 까 이렇지 않습니까? 의문형으로 끝나는 것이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수사학적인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수사학적인 표현을 통해서 강조하고 또 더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쓰긴 하죠. 또 아리스토텔레스의 수사학적인 면들은 우리가 얼마든지 테크니컬한 면, 설교 우리가 성령이 역사한다고 그냥 설교를 그냥 서서 읽기만 하고 낭독하는 식으로 설교를 해서는 되겠어요? 안 되잖아요. 때로는 음의 고조, 장단, 테크니컬한 면들이 필요하죠. 수사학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하는 수사학은 성경이 얘기하는 수사학, 성경과 관계없는 수사학이에요. 성경을 이런 수사학적으로, 문학적으로 비평하고 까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성경이 잘못된 부분들을 이렇게 자기네들이 찾아내는 그 학문이 수사학적인 표현이에요. 수사학적인 비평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서기 방법론들을 만들어냈고, 지금은 여기에서 이제 해석을, 서기를 하고 있는 것들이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얘기하는 또 이 사람들을 가르치는 서기 방법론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입장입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 우리 입장에서의 서기 방법론을 공부할 텐데, 그 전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